다초점렌즈 얼마예요? 다초점렌즈 불편해서 못 쓴다는데. 안경원에서 가장 많이 질문하는 것이 두 가지입니다. 다초점렌즈 얼마예요? 다초점렌즈 불편해서 못 쓴 사람들이 있다는데. 오늘은 다초점렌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초점렌즈는 가장 많은 질문이 가격과 불편함입니다. 첫 번째는 가격입니다. 다초점렌즈는 국산과 외국회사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국산도 여러 가지 회사가 있고 수입품도 여러 가지 회사가 있습니다. 다 설명을 드리자면은 길어지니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산이나 수입품이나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다초점렌즈는 실속형, 일반형, 고급형, 프리미엄형으로 나뉩니다. 국산도 마찬가지고 수입품도 마찬가지입니다. 실속형은 10만원에서 20만원, 일반형은 20만원에서 30만원, 고급형은 30만원에서 45만원, 프리미엄형은 45만원 이상으로 권장 가격이 형성됩니다. 국산보다는 수입품이 약간 더 비싸고요. 국산도 여러 회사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가장 제일 좋은 거는 케미라는 렌즈입니다. 케미렌즈 광고는 아니고요. 제가 여러 회사의 제품을 팔아보니까 케미렌즈가 좋아서입니다. 참고로 케미렌즈는 에실로 니콘 회사의 디자인과 설계를 사용합니다. 다초점렌즈 가격은 10만원부터 250만원까지 다양합니다. 다초점렌즈 가격은 안경원 가셔서 권장 소비자 가격을 보여달라 하시고요. 각 회사별로 책자 확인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권장 소비자 가격에서 DC를 많이 하는 데서 맞추시면 호구되지 않습니다. 참고로 저희 안경원에서는 최저 6만원부터 80%에서 50% 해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다초점렌즈 맞추고 불편해서 못 쓰신 분들은 다초점렌즈는 의료용구로서 첨단 광학 제품입니다. 문진, 검안, 조제가공, 피팅 어느 하나라도 잘못되면 불편합니다. 안경테 선택도 마찬가지고요. 다초점렌즈는 경험이 많은, 임상 경험이 많은 안경사인데 맞추는 게 중요합니다. 또한 10년 이상 스스로 여러 회사 제품들을 사용해 본 안경사에게 맞추시면 됩니다. 이것만 기억하세요. 안경사 임상 경력이 풍부하고 10년 이상 스스로 많은 회사의 제품을 착용해 본 안경사에게 맞추면 실패할 확률이 거의 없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다초점렌즈 가격과 불편한 진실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요. 다음번에는 각 회사별로 가격과 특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하시고 즐거운 날 되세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